때 가장 조금 생각하는 한두 장면 중에 꼭 그 장면을 꼽지 않을까 싶어요.
들어갈 거예요.
네네.
예. 지난 경기 이겼으면 그냥 이거 빠졌어요.
어우. 네.
예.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을 거고.
하죠.
안쪽이죠. 중간에서 끊었고요.
아무래도 바이오를 노려서 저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찬스가 최근에 뭐 전남 드래곤즈 공격 루트에 상당히 큰 부분을 차지를 했는데요. 자, 가까운 쪽 포스트 자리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좋아요!
오른발 감아줬어요.
바로 그 자리!
헤더! 이제 지나갑니다.
그리고 아하! 마지막에 이유현의 결정!
도 그랬고요.
특히나 뭐 오늘 경기에는 전남 입장에서는 뭐 한찬희 선수라든지 이유현 선수, 이렇게 젊은 선수들, 그리고 팀 지역에서, 그러니까 전남 지역에서 유스 과정을 밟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박대한 선수는 이제 벤치 멤버에 있고요. 추정호, 김영우. 자, 반대로 전환이 한번 돼야 될 텐데요.
일단 전방 쪽으로 뿌려줬어요. 김영욱이 뒤쪽으로 움직였다가 라인을 브레이킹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김영.
전방으로 찔러줬어요. 바깥 나와 있어요. 신창수가 잡았습니다.
그렇죠.
올려줬어요.
아하. 그런 선수와 타이트하게 수비 들어가는 과정에서 공의 위치를 좀 확인을 못했었거든요.
네.
자, 좋아요.
오른쪽 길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재희가 들어갑니다. 이인재 수비. 터치아웃. 이 꽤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네.
정경준 감독 대행이 오늘 인터뷰도 죄송하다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당탕탕이 지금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인재 선수가 없기 때문에 수비수 한 명이 작은 상황인데요. 지금 그라운드 위에 쓰러져 있습니다.
예, 쓰러져 있거든요.
네네. 네네네. 볼을
저희가 체크를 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실시간으로 퀴즈를 던졌고요. 자, 좋아요.
아, 네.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네, 하프라인.
자, 요거는 안셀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비수에게 훨씬 더 유리한 패스였죠.
그렇죠. 골을 통해서, 예. 자, 이거는 빠졌어요.
좋아요. 아, 좋아요.
빠졌어요. 또 골대!
그다음 또 퍼스트.
또 골대 맞아요.
아!
다시 한번! 또 맞고요.
자, 이번에 3번 이제. 오우.
여기서는 골키퍼가 잡습니다. 야, 이게 좀 안, 네.
야. 네.
승강 플레이오프에서는 K리그, 하부리그 팀들이 좋은 성적을 또 많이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전환. 자, 이런 전환 패스가 좀 이렇게 속도가 느리면 잘못하면 뺏깁니다.
그 헬스장에서의 그 어떤 좋은 소식들, 네.
근데 계단을 아직도 엘리베이터를 안 타세요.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헬스가 힘든 걸 이해하지 못하시는 그런 유형이시죠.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언뜻 듣기로 해장으로 런닝머신을 뛴다라고, 예. 땀을 빼서 이제 술기가 빠진다고 해장국을 안 드시고 런닝머신을 뛰시더라고요.
네, 아, 자, 반대쪽에 돌아나가는 타이밍 좋은데요.
감독이 모르긴 몰라도 이제 말썽쟁이 좀 아들을 키우는 느낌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네. 아, 그렇죠. 특히 그런 타입의 외국인 선수는 조금 더 또 힘듭니다.
아, 골치
적인 목표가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역시 한찬희가 공을 한번 뿌려봤습니다만 쉽지 않았습니다. 다시 약간은 소강 상태입니다. 이인재. 과 이 수원의 경기를 신경 쓰지 않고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다른 경기 신경 안 쓰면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맞은 골대 두 번이 지금 아마 더 생각이 좀 빠지죠. 한찬희 뺏어냅니다.
바이오 선수는 압도적인 제공권으로 정말 K리그 공병상에 어울리는 그런 선수긴 하지만 이 내려놓은 볼을 처리하는 것을 조금 더 섬세하게, 조금 더 좋은 판단을 보여준다면은 또 한층 더 성장을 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네.
판단을 보여준다면은 뭐 지금도 득점력은 이미 충분히 검증이 됐으니까요.
그렇죠.
네. 저가 워낙 좋았죠.
네.
특유의 그 오른발로 각도를 열어놓는 공간과 슈팅을 때렸을 때 정면 공간을 지금 모두 협동 수비로 잘.
아, 어떻게 될까요? <laughs> 긴장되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 45분은 사실 1년의 모든 것을 판가름 짓기에는 사실 너무나도 가혹한 시간 아닙니까?
가혹하죠. 예.
네.
왼쪽에 이슬찬.
최효진 선수가 들어온 것을 뺀다면 두 팀 모두 전술적으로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대로예요.
네, 여전히 5-3-2의 상황에서 수비를 할 그렇죠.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런 데서는 또 감독 입장에서는 전술적인 딜레마가 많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팬들이 조금 더 보고 싶어하고 조금 더 유행하고 조금 더 공격 찬스를 많이 잡아내는 전술을 쓰고 노려보고 있고요.
네. 이창훈. 아, 이거 뺏겼어요. 좋지 않은 곳에서 뺏겼습니다. 바이오의 존재 자체가 안산 입장에 이창훈. 패스의 정확도가 아쉬웠습니다. 바이오가 역시 공을 잡고 또 연결을 해줬어요.
자, 좋아요. 자, 측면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데요. 왼쪽 측면으로 공을 건네줍니다. 김영욱. 최대한 안 서두르고 하나하나 플레이를 좀 성큼성큼 태클로 빼앗아내는 전남. 라도 충분히 성공적인 시즌이라고 해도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바이오의 파울로 지금은 선언이 됐고요.
네.
기본적으로는 행복 축구를 하고 있는 바이오입니다.
싸움을 해줄 수 있는 미드필더도 있고 공격적으로 보자면 방찬준 같은 선수도 있습니다.
말씀하신 선수들이 뭐 안산 입장에서는 거의 무조건 좀 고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또는 뭐 테크니컬한 중원에서의 곽성우 선수도 뭐 있기는 합니다만,
오른쪽. 아, 그렇죠. 자,
하지만 지금은 또 부천이 1대0으로 앞서 나가면서 승부를 걸어야 되는 시점이 맞습니다.
27번에 김대열이 빠져나가고 박진섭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진창수가 빠져 그 응원 소리긴 응원 소리인데 이 어떻게 소리를 내시는 건가요?
네.
<laughs> 네. 굉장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게 좀 스피커에.
네. 자, 좋아요. 왼쪽에서 오버래핑이 조금 늦었었죠.
자, 왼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이슬찬 그리고 빙글 뒤쪽으로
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창훈, 황태현.
오! 정재희, 발빠른 정재희인데요.
자, 좋아요.
정재희 밀어줬죠?
자,
성큼성큼! 수비가 걷습니다.
정도가 있었어요. 지금은 아주 좋은, 최근에 또 물오는 바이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늘에 기도까지 올리면서 깔끔하게 celebration까지 마쳤는데요. 중앙 지역에서의 볼은 그래도 섬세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모든 선수들이 공격적으로 배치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역습을 맞을 때는 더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뭐 제3자 팬들에게 하나는 확실합니다. 남은 시간은 무조건 꿀잼이에요.
맞습니다.
네.
지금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 두 경기가 외부로 중계가 되고 있는데 K리그 팬
네. 자,
마사! 오!
마사 선수의 오른발 각도를 지금 완전히 전남 전방의 선수들은 그래도 득점 욕심이 좀 있거든요.
자, 가운데 지금은 전남의 수비진이 조금 헐거워져 있고요.
자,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할까요?
무너지면서 조금 아쉬운 장면이 나왔는데요.
박진섭
자, 좋아요. 아, 네.
리턴 실패. 자, 이러면 오히려 안산의 수비
여전히 전남은 지역 방어 반, 대인 방어 반.
이거
하네요. 네.
자, 지금 최명희 선수가 걷어낸다는 것이 앞쪽에 이제 박진섭 선수를 세게 썼습니다.
네.
그리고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이창훈. 지금 이창훈은 앞에 배치가 돼 있어요.
자, 직접 가도 됩니다. 그렇죠.
가운데로 줬고요. 아, 어?
아하. 한 번도 맞았던 적은 없지만 뭐 한국 축구에 스토리 없다. 이런 얘기는 이제 뭐 하면 안 되는 걸로.
네.
네.
전박죠? 있죠?
자, 이럴 때일수록 공격 찬스가 중요한데요.
이창훈.
자, 그 이후에 상대의 푸싱 인정되지, 아, 인정됐네요.
파울이에요.
네네네. 일단 꼬뽀, 그렇죠.
자, 지금 이 전남 드래곤즈는 브루노를 준비 중입니다.
전환 패스 하나하나가 안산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죠.
그렇죠.
축구단이
예.
역시나 뭐 관중분들이 많이 와주시는 호재가 단연 뭐 가장 반가운 소식이겠습니다만 많은 스토리들이 터져남. 자, 일단 이 공격 보실까요?
이창훈.
줘야죠. 네.
짧아요.
방금 몇 초 지났습니다만 브루노는 박진섭 키퍼를 상대로는 골을 좀 넣어줘야 되지 않나요?
아, 그렇죠. 사실 1대1 상황, 아, 지금 그대로 중거리?
네.
1대1
빙글 돌면서 방찬준의 패스 밀려나가고요.
그렇죠.
공은 뺏기지 않았습니다. 왼쪽 측면.
또 다 공격수들을 바꿨기 때문에 전방에서 에너지도 여전히 넘쳐나고요.
예. 브루노.
현실적으로 안산은 지금 수비, 공격을 당할 때 수비 시에 5명 이상의 숫자를 투입하기에도 어려워요.
네. 지금 상태로 경기가 종료된다면 이 왼쪽으로 줍니다. 붙여주죠. 이 선수 한 명 적은 게 또 이 와중에는 굉장히 큰 핸디캡이죠.
엄청나게 큰 핸디캡이죠. 네.
박준희.
두 골을 넣으면 일단 승점은 부천과 동률이 되는 거고요.
네.
자,
아, 오른쪽 빠졌어요.
두 골이 필요한데 그 첫 번째 골을 위해서 일단, 자, 좋아요.
장혁진.
자, 그대로 골!
잡아놓고 오른쪽.
길게 들어갑니다!
일단 득점 성공합니다.
아직 이 경기 끝나지 않았네요.
네.
역습 상황에서 그래도 오늘 자존심을 일단은 회복을 했고요.
자, 빨리 이창훈은 득점을 하자마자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임완섭 감독은 아마도 몇 분이 남았냐 라고 물어본 것 같고요.
네네. 안셀 선수에게 지금 공을 뺏어서 들고 오고 있거든요. 사실상 많은 팬분들이 포기했을 바로 그 시간대에 또 이렇게 한 골이 들어가네요.
네.